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유퉁tv 애국 형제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부탁드릴 것은 유퉁TV하고 소통이 되지 않는 분은 시청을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들어와가 똥 싸고 빵구 끼고 그래 하지 마이소. 예, 그래 하지 마이소. 그냥 지나가 있어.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성원과 사랑 덕분에 19만 6천 명의 구독자를 만나게 됐습니다. 예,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뭐라고 말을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사랑 어린 후원으로 유퉁TV는 뚜벅뚜벅 지 갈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개딸들하고 대깨문들이 작업을 해가지고 저희들은 뭐 슈퍼챗도 안 되고 광고도 안 되고 멤버십도 안 되고 뭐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나 동기부여, 우리 미미가 노래를 할 수 있는 동기부여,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나라가 정상화되기 전까지 내가 할 것이 무엇이냐, 대중들 앞에서 여러분들의 후원으로 만든 창작곡 매국노, 역적가, 그리고 우리는 승리한다, 광화문의 태극기 등등 여러 가지 노래를 작사 작곡하고, 그리고 편곡하고, 그리고 제작하고, 녹음실에서 밤을 새면서 함께 해주는 우리 팀들, 특히 대구의 로키, 너무나 고맙습니다. 그리고 후원을 아끼지 않는 밀양의 우리 석태 형님, 그 다음에 통영의 율맹이 형님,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오야봉 백강주 형님과 청주에 계시는 우리 신용식 애국 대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퉁TV가 이렇든 저렇든 한 20일 만에 다시 복원이 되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합니다. 그동안 울퉁불퉁TV에서 소통하신 우리 애국 형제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는 우리 미미를 데리고 광화문을 다녀왔습니다. 미미가 묻더라고요. 아빠 왜 이렇게 하느냐? 이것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인데, 외국에서까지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동참을 하고 있고, 오늘은 또 지난주보다 더 많은 분들이 동참하셨습니다. 예, 동참하셨습니다. 그리고 고성국 TV의 고성국 대표님, 신인균 TV의 신인균 대표님, 그리고 이봉규 TV의 이봉규 대표님, 그리고 참 보지 못했지만 서부지방법원에서 마이크를 잡고 땀을 흘리고 열정을 다하고 있는 우리 신혜식 애국대장님, 그리고 박완석, 홍철기, 우동균, 예, 저는 지켜보았거든요. 예, 그들의 모습을 정말 가까이에서 지켜보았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었거든. 여러분 믿어주십시오. 정말 애국한다는 마음 하나로 뛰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무조건 승리합니다. 승리합니다. 자, 그동안 만들었던 음악들 후원자님들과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카트.
하나님, 지금 대한민국 여태서에 왜 그런가? 전쟁은 싫어, 평화가 좋아. 이재명 싫어, 윤석열 좋아. 이재명은 교도소 가라. 벌써 벌써 방귀워났다. 전쟁은 싫어, 평화가 좋아. 이재명 싫어, 윤석열 좋아. 이재명은 교도소 가라. 법대 가라, 법대로 가라. 썩어 자빠졌다. 간첩 스파이 빨갱이 민노총 언론노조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국민의 배신자 노예국가 성간이 폭파시키고 부정선거 밝히고 자유민주 평화를 위해서 하자. 재명이 싫어, 윤석열 좋아. 재명이 교도소 가라 가라. 법대로 가라, 법대로 가라. 조국이 갔다 니도 가라. 한동훈이 갔다 니도 가라. 김어준이 가라 가라. 자유 민주 평화. 트럼프 윤석열 손잡고 자유 지키자. 부정선거 선관위 폭파. 재명이 싫어, 윤석열 좋아.
Oh my darling 하나님, 대한민국 엿대 부서요. 내 말 한번 들어보세요. 국민의 검찰이 아닌 썩어 자빠진 검찰, 국민의 경찰이 아닌 썩어지 자빠진 경찰, 사법부도 행정부도 전부 다 썩어 자빠졌어요. 국민 빼고 전부 다 바꿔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 여론조사도 썩었고 예, 전부 다 속았어요. 간첩 스파이 뺄갱이들 날리고 예, 좌빨 연예인들이 독사 같은 혓바닥을 내면서 여의도에서 국민들을 선동하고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공산당 싫어. 자유, 민주, 평화. 뺄갱이 싫어. 나는 자유, 민주, 평화가 좋다. 이재명 가라. 법대로 가라. 조국이가 기다리고 있다. 조국이가 방 닦고 방 청소하고 방 비워놓고 기다리고 있다. 재명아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법대로 가라, 교도소 가라. 법대로 가라, 교도소 가라. 법 지키라, 교도소 가라. 니는 법을 안 지키거든. 왜? 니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기 때문에 대한민국 법을 안 지키고 있으니 이 나라를 떠나라. 지구를 떠나라. 가라, 가라, 가라. 그러고 그 보수 유튜브 바른말 하시는 분들 그 구독 좀 해주면 안 됩니까? 누가 잡아먹나? 구독료 그 어디 뭐 세금에 나오나, 각건세에 붙어 나오나, 환경세에 붙어 나오나, 어? 주차 딱지에 붙어 나오더나. 그러고 저 KBS 그 시청료 주는 거 그거 다 개부셔 다 썩었습니다. 다 썩었습니다. 언론 물 다 갈았고, 그러고 누가 만든 대통령인데, 누구의 대통령인데 누구 마음대로 창살 없는 감옥에다가 가다 놓고, 그 다음에 뭐라고? 뭐라고? 어? 웃기도 안 한다. 검찰, 경찰, 군 다 썩었더만. 그것만 썩었겠나? 어? 여론조사 너것도 썩었지. 여론 조작하고 있고, 선관위 부정선거로 개표 조작하고 있고, 다 썩었다. 국민 빼고 다 바꿔버라. 오케이. 카트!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름다운 금수강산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좌빨 뺄갱이들이, 공산당 간첩들이 판을 치는 이 세상을 구해주소서. 나 오늘 광화문에 왔다. 태극기 들고 왔다. 내 나라를 살리기 위해 왔다. 자식 없는 부모 없다. 하! 가자! 나 오늘 광화문 와서 태극기 흔들며 우리 힘을 모아서 반란 세력으로부터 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왔다. 나 오늘 광화문 와서 태극기 흔들러 왔어. 미국은 우리를 해방시킨 형제, 이 나라 나라야. 은혜를 잊지 마. 정의를 잊지 마. 의리를 잊지 마. 사랑을 잊지 마. 하! 광화문 광장에 애국 동포 모였어. 태극기 흔들며 전광훈 목사님과 하늘에 기도하는 거야. 아름다운 내 나라 대한민국 강수 강산 모두 다 살리자. 정치도 썩어버렸어. 정치도 썩어버렸어. 검찰도 썩었고 경찰도 썩었고 사법부도 모두 썩었어. 우리가 모두 바꾸자. 태극기 광화문에 흔들며 새로운 새나라 윤석열 대통령 우리 함께 다시 만들자. 이 나라 이 민족 눈물의 민족, 이 나라 내 나라 지키기 위하여 흘린 피 흘린 땀 한강을 적셔서 태평양을 물들게 태극기를 흔들자. 광화문에서 전광훈 목사님, 신혜식 애국대장 앞장선다. 우리 모두 다 함께 태극기 흔들며 자유평화 민주를 외치자. 야! 광화문으로 가자! 태극기 흔들자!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광화문에 모인 자유수호 태극기 애국투사들의 간절한 소원의 기도 들어주시옵소서. 머리에 주사 맞은 주사파 빨갱이 공산 세력이 좌파 연예인들의 선동으로 반란을 일으키고 우리의 대통령을 창살 없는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아버지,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대통령을 지켜주시옵소서. 전광훈 목사님을 지켜주시옵소서. 유퉁이도 지켜주시옵소서. 광화문으로 모이자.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 계신 광화문으로 모이자. 태극기 들고 모이자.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태극기 흔들자. 나 오늘 광화문 왔어. 태극기 흔들며 외쳐. 탄핵 반대라고, 탄핵 반대라고 외치고 또 외쳐야 해. 전광훈 목사님 목 터지게 기도해. 나라를 구하자. 자유를 지키자고. 할렐루야! 국민의 대통령 윤석열, 국민이 하나 되어 구하자! 빨갱이 반란 세력 전광훈 목사님과 태극기 흔들며 박멸하자! 범법자 이재명 교도소로 보내고 윤석열 대통령 구하자!
태극기 흔들려 힘차게 흔들어 공산당 빨갱이 전부 박멸시키자. 전광훈 목사님 잘한다 잘한다. 신혜식 대장도 잘한다. 정치도 썩어버렸어. 판검사 썩어버렸어. 경찰도 썩었고 국회도 썩었고 군인도 썩어버렸어. 우리가 모두 바꾸자. 자유의 태극기 힘차게 흔들며 모두 다 바꾸자. 할렐루야! 새로운 새나라 윤석열 대통령, 우리 함께 다시 새나라 만들자. 썩어빠진 선관위 가라! 범법자 이재명 가라! 내라는 뭐 김어준 탄핵시킨 한동훈 가라 가라 떠나라. 이 땅을 떠나라. 거짓말 신문방송 니들도 어서 떠나라. 대한민국 만세! 자, 깃발을 흔들면서 하나님에게 다같이 주여! 한 번 더! 주여! 아버지 하나님, 환난에 처한 대한민국을 구해주소서. 민노총 빨갱이, KBS, MBC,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썩었다. 모두 다 썩었다. 검사, 판사, 변호사 썩었다. 썩어. 썩는 냄새. 온 세상이 썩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 나라는 다 썩었습니다. 국민 빼고 다 바꿔야 됩니다. 주여! 다 같이 한 번 더. 주여! 태극기 흔들며 광화문에 모였다. 빨갱이 민노총 반란을 일으켰다. 이재명 공산당 전쟁을 일으켰다. 우리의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태극기 흔들며 구하자. 총사령관 전광훈 목사님, 애국대장 신혜식 장군, 애국열사 모두 모여 뺄갱이와 전쟁한다. 아야! 자, 깃발을 흔들면서 하나님에게 다같이 주여! 한 번 더! 주여! 아버지 하나님, 환란에 처한 대한민국을 구해주소서. 민노총 뺄갱이, KBS, MBC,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썩었다. 모두 다 썩었다. 검사, 판사, 변호사 썩었다. 썩어. 썩는 냄새. 온 세상이 썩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 나라는 다 썩었습니다. 국민 빼고 다 바꿔야 됩니다. 주여! 다 같이 한 번 더. 주여! 우리는 승리한다. 우리는 승리한다. 태극기를 흔들며 광화문에 모여서 자유민주 평화 외친다. 야! 주사파 빨갱이들, 민노총 빨갱이들, 이재명 빨갱이들 반란을 일으켰다.
전쟁을 일으켰다. 안 된다, 안 돼. 질 수가 없다. 우리는 광화문 태극기, 태극기 흔들며 승리한다. 우리는 승리한다. 우리는 승리한다. 우리는 태극기다. 광화문 자유투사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대한민국 만세. 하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주여! 전광훈 목사님과 신혜식 애국대장, 이곳에 모인 애국열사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주여, 공산당 빨갱이들로부터 이 나라 내 나라 내 백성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는 승리한다. 우리는 승리한다. 자유민주 평화를 외치는 우리는 승리한다. 주사파 빨갱이들, 민노총 빨갱이들, 이재명 빨갱이들, 반란을 일으켰다. 전쟁을 일으켰다. 안 된다, 안 돼. 질 수가 없다. 우리는 광화문 태극기, 태극기 흔들며 승리한다. 우리는 승리한다. 우리는 승리한다. 우리는 태극기다. 광화문 자유투사다. 썩을 대로 다 썩었습니다. 언론이 썩었고, 정치가 썩었고, 사법부가 썩었고, 검찰, 경찰, 군 모든 게 썩어버렸습니다. 국민 빼고 다 바꿔야 됩니다. 윤석열을 구하고 국민 빼고 다 바꿔야 됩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광화문의 태극기를 흔들며 전 국민이 모일 때 우리는 승리합니다. 국민 빼고 다 바꿔라! 국민 빼고 다 바꿔라! 국민 빼고 다 바꿔라! 우리는 승리한다! 태극기 흔들며 광화문에서 승리한다.